오늘 사용할 찌맞춤을 제가 보여드릴 텐데, 저는 지금 그 양어장 낚시에서 주로 사용하는 두 가지 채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좁쌀봉돌 채비고 또 하나는 롤링 스위벨 채비입니다. 자, 근데 찌맞춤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좁쌀봉돌 채비 같은 경우는 바늘이 달려 있기 때문에 바늘 무게까지 감안해서 찌맞춤을 해야 되고요. 롤링 스위벨 같은 경우는 밑에 바늘 탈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늘을 안 달고 무바늘 찌맞춤을 하는 게 더 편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 이 부분은 특히나 떡밥 낚시, 양어장 낚시나 떡밥 낚시의 찌맞춤의 아주 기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설명이 길더라도 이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고 계시면 앞으로 낚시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먼저 보면 제일 찌맞춤을 할 때 제일 먼저 할 일은 현장 찌맞춤 할 때 제가 많이 누누이 설명을 드렸지만 제일 먼저 할 일이 일단 수심부터 찾는 겁니다. 수심 찾는 거는 무조건 봉돌 건들지 마시고요. 찌를 계속 올려서 저렇게 찌탑 반 정도, 약 10cm 정도 물 바깥으로 나오게 만들어 놓으면 봉돌이 닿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찌맞춤입니다. 근데 이거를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좁쌀봉돌 채비한 지 5년이 지났는데 10년이 됐는데, 그리고 이곳은 내가 맨날 와서 낚시하는 곳인데 굳이 그걸 해야 되느냐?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정말로 10번에 한 번, 100번에 한 번 실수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대충 하다 보면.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공식처럼 외우셔서 반드시 필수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무조건 하십시오. 저는 이 좁쌀봉돌 사용한 지 지금 15년 됐는데 그래도 합니다. 어디 가도 합니다. 매일 가는 배다리 낚시터에 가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편할 겁니다. 이렇게 수심을 딱 찾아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채비를 바닥에 다 놓고는 찌맞춤을 못하니까, 자, 찌맞춤 이 상태에서 걷어서 찌를 한 40~50cm 내리십시오. 자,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찌를 약 40~50cm. 밑에 이게 그 유동찌 같은 경우에 밑에 거 두 개는 다 내리시고요. 위에 거는 두 번째 거만 내리면 됩니다. 두 번째 거만 내려서 이 상태에서 다시 던져보고 그러면 대부분 찌맞춤이 안 된 거면 아마 뽀로로 가라앉을 겁니다. 만약 대충 돼 있다면 개미가 나올 거고요. 이렇게 던져보고 이 상태에서 찌맞춤 상태를 보면서 이제 편납을 깎아서 찌맞춤을 조정하는 겁니다. 그 조정하는 부분 어떻게 찌맞춤 할 건지, 좁쌀봉돌 채비를 했을 때와 롤링 스위벨 채비를 했을 때 어떻게 찌맞춤을 조정할 건지는 지금 이 수조를 갖다 놓고 수조를 보면서 채비한 상태를 보여드리면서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닥 낚시의 가장 이상적인 채비 안착 상태는 아랫봉돌이 바닥에 닿을락 말락하는 상태입니다. 그 얘기는 아랫봉돌은 바닥에 닿고 목줄은 살짝 누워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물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제대로 우리가 하는 찌맞춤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좁쌀이 살짝 닿아 있는지 굉장히 궁금할 겁니다. 제가 아랫봉돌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우리 분할봉돌, 만약에 외봉돌을 사용한다면 봉돌이 하나니까 그 봉돌 자체가 아랫봉돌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분할을 하면 지금 왼쪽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좁쌀봉돌이 아랫봉돌이 되는 거고요. 이쪽 거 같은 경우는 이 롤링 스위벨이 아랫봉돌이 되는 겁니다. 요 아랫봉돌이 너무 무겁게 닿으면 고기가 들 때 무게감으로 작용을 할 거고, 만약에 찌맞춤을 가볍게 해서 그게 만약에 중층에 떠 있다라고 하면, 그래서 미끼만 바닥에 닿아 있다면 목줄이 서 있기 때문에 자꾸 윗입술에 걸려서 들어가는 입질이 나오고 허챔질이 됩니다. 그 다음에 떡밥이 풀어지면 봉돌이 떠 있으니까 역시 흐를 겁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상태를 만약 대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좁쌀봉돌, 결국 아랫봉돌이 바닥에 살짝 닿을락 말락하는 상태, 그 상태를 만들어 줄 수 있다면 가장 좋습니다. 자, 그 상태를 만드는 방법, 지금 두 가지는 결국은 요거 롤링 스위벨은 좁쌀봉돌을 대용해서 롤링 스위벨을 달아준 건데, 찌맞춤 방법에 있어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좁쌀봉돌 채비 같은 경우는 바늘을, 좁쌀봉돌 채비 자체가 바늘이 붙어 있기 때문에 바늘까지, 바늘 무게까지 포함해서 찌맞춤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는 반면에, 요 롤링 스위벨 같은 경우는 바늘을 탈착할 수가 있으니까 바늘 없이 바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방법을 나누어서 제가 실제로 제가 하는 방법대로 찌맞춤을 하면서 그렇게 했을 때 과연 좁쌀봉돌이나 롤링 스위벨이 바닥에 어떻게 안착되는지 그 상태를 수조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실험을 해드리기 전에 찌맞춤 원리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닥 낚시의 가장 이상적인 채비 안착 상태는 아랫봉돌이 닿을락 말락하는 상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그렇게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 자, 글로 표현을 하면 찌맞춤 상태보다 더 내어놓는 찌탑의 무게로 바늘을 눌러서 아랫봉돌을 닿게 만드는 겁니다. 자, 말로 하니까 조금 어렵죠. 자, 이제 찌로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 찌맞춤을 여기다 했다. 이게 찌맞춤 상태입니다. 케미 전부 노출. 이 찌맞춤 상태보다 더 내어놓는 찌탑의 무게, 결국 찌맞춤은 여기고 내어놓는 건 여기죠. 요 무게로 바늘을 눌러서 아랫봉돌을 닿게 만드는 거, 이게 바닥 낚시 찌맞춤의 메커니즘이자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늘을 달고 하는 찌맞춤에 있어서는 달려있는 바늘의 무게에 따라 찌맞춤 기준이 달라져야 되는 겁니다. 즉 이렇게 미늘 없는 바늘과 같이 작은 바늘을 사용할 때는 적은 힘으로도 눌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케미 전부 노출로 맞춰서 요만큼만 내놓으면 눌러서 좁쌀이 살짝 닿게 되고요. 만약에 큰 바늘을 쓴다, 예를 들어 14호 바늘이다, 뭐 G는 5호 바늘이다, 그런 경우에는 수면 일치로 하든지 천천히 가라앉을 정도로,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만큼 이 케미 무게까지 이 높이로 눌러줘야만 결국 좁쌀이 겨우 닿게 됩니다. 만약에 바늘 무게를 무시하고 그냥 좁쌀봉돌 채비는 케미 한 3분의 2에 맞춰서 한 마디 내놓고 쓰면 된다더라, 이건 표준 바늘을 할 때 얘기지 바늘 크기를 계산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롤링 스위벨 같은 경우는 밑에 눌러줄 바늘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눌러줄 바늘이 없으니까 정말 찌맞춤 상태보다 조금 한 목 이상만 더 나오면 이론적으로 이 롤링 스위벨이 바닥에 닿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찌맞춤 기준이 좀 달라지는데, 자, 두 가지를 제가 찌를 어떻게 맞출 거냐면 이 두 가지도 찌맞춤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케미를 기준으로 맞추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조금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 양어장에서 주로 쓰는 방법인데, 찌탑을 기준으로 하는 정밀한 찌맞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 찌탑 기준 정밀 찌맞춤이라고 하는데, 여기도 양어장이기 때문에 또 입질이 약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찌탑 기준 정밀 찌맞춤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미늘 없는 바늘로 5호 바늘 채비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 찌탑 기준으로 한 목이나 반목에 맞출 겁니다. 자, 요 상태에서 바로 한두 목 내놓고 쓰면 요 무게로는 바늘을 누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상태에 한 목 정도 반목 정도 맞춘 상태에다가 쇠링을 채워줄 겁니다. 어느 정도 채워줄 거냐? 요 바늘을 눌러줄 수 있는 무게의 쇠링을 채울 겁니다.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냐면 쇠링, HDF 쇠링을 기준으로 했을 때 무미늘 5호 정도 되면 대자 하나에 소자 하나 정도면 됩니다. 만약에 6호라면 대자 2개 정도를 달아주시는 게 안정적입니다. 이 상태에서 대자 하나에 소자 하나를 단다든지 대자 2개를 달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
검정 고무는 안 보이고 다을랑 이 경계선에 닿는 케미 전부 노출 상태가 됩니다. 결국은 그냥 찌탑 기준 찌맞춤을 하지 않고 처음부터 케미 전부 노출로 맞춘 상태와 똑같은 겁니다. 근데 이 케미를 직접 맞추는 거는 표면 장력이 작용, 이 케미가 두꺼워서 표면 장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 이게 케미 전부 노출인지 케미가 보이는 건지 정확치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쇠링을 채워도 그 폭이 표면 장력 때문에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정밀하게 맞추기 위해서 이 가는 부분의 기준으로 삼는 겁니다. 이렇게 맞춘 상태에서 여기에다 대자를 바늘 무게를 상쇄시킬 수 있는 그 쇠링을 딱 채워서 그 상태에서 찌맞춤이 끝내는 겁니다. 자, 이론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실제로 수조에서 실제로 찌맞춤을 하면서 안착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대충 찌맞춤을 해온 겁니다. 어떻게 맞췄느냐면 지금 바늘까지 무미늘 5를 다른 상태에서 요거는 저희 그 시판 중인 일반 무미늘 바늘 5옴 긴 목줄 채비입니다. 긴 목줄 채비 5호를 달아서 지금 한 목 정도의 서도록 찌맞춤이 되어 있는 겁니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수조 실험을 할 때 이 찌나 또는 이 목줄 같은데 기포가 붙어 있으면 찌맞춤이 한 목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흔들어서 떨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눌러보면 표면 장력이 작용해서 못 올라오거든요. 요거 보고 잠겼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실제로는 이렇게 가볍게 맞춰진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 원래는 이렇게 반목 정도만 나오게 하고자 하는데 그렇게 맞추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쇠링 하나만 채우더라도 쭉 잠겨져 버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맞춘 상태, 지금 한 목 정도가 바늘 단 상태에서 한 목 정도가 노출이 된 겁니다. 이게 찌탑 기준 정밀 찌맞춤의 최초 찌맞춤 상태입니다. 요 상태에서는 아무리 찌를 올리더라도 물론 뭐 찌탑 몸통까지 나오면 좁쌀이 닿겠지만 웬만큼 올려서는 좁쌀이 닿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낚시하는 거 한 3, 4목을 내놔 볼까요? 지금 한 2목 정도 나왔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완전히 일자로 서버립니다. 좁쌀이 완전히 떠 있는 상태거든요. 이건 결국 찌탑 무게로 가라앉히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찌를 올려서 좁쌀을 가라앉힐 생각을 하지 말고 여기다가 쇠링을 달아서 이걸 더 무게를 주어서 결국은 좁쌀을 눌러줘야 됩니다. 그럼 어느 정도 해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상태는 찌탑이 바늘이 달린 상태에서 이렇게 한 목이 나온 상태입니다. 여기에 지금 5호 바늘이기 때문에 요 쇠링, 요거 대자, 중자, 소자인데 대자, 중자, 소자를 이렇게 나눠서 갖고 다니셔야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대자 하나와 소자 하나를 채워주겠습니다. 요거 대자 하나, 소자 하나를 채워서 떠 있을 때 상태를 한번 찌맞춤 상태로 보겠습니다. 대자 하나, 소자 하나를 지금 넣었습니다. 이렇게 핀돌에 채운 상태에서 다시 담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중층에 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채비가 떠 있을 때 아까는 한 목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잠겼습니다. 그래서 케미와 케미꽂이 연결 부위 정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찌탑을 기준으로 찌맞춤을 했는데 결국은 쇠링을 채우고 나니까 일반적으로 하는 케미 기준, 무미늘 5호 바늘이니까 케미 전불로 맞추는, 케미 전부 노출로 맞추는 그 상태로 바뀐 겁니다. 자, 똑같은 상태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그럼 한두 목 내놓으면 저 좁쌀이 닿느냐? 자, 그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올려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찌를 쭉 올려보면 지금 이런 경우에 지금 한 목 정도 나왔는데 이 좁쌀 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특히나 수조가 작은 경우에, 가정에서 쓰는 수조는 폭이 10cm 이내로 작거든요. 그런 경우에 찌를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직하방으로 내릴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은 이거 너무 가벼워서 뜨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찌를 더 올려주시고요. 찌를 충분히 올려주고, 실제로 낚시를 할 때는 채비가 멀리 안착된 상태에서 앞으로 살짝 끌려옵니다. 원줄이 당겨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채비 안착시킬 때 아래에서 위로 그냥 놓지 말고 이렇게 바닥에 닿은 상태에서 옆으로 살짝 끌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붙었네요. 이렇게 유도를 해주면 한 목 정도 나온 상태에서도 바닥에 좁쌀이 닿을락 말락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지금 약간 떠 있는데 여기서 찌를 조금만 더 올려주면, 그래서 저는 보통 한 요 두 번째 마디 정도, 첫 번째 마디가 아니라 두 번째 마디 정도 낚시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또 그걸 권하기 때문에 요 정도 두 번째 정도 마디를 내놨을 때 이거를 이렇게 바닥에 놓고 옆으로 살짝 끌어주면 좁쌀이 살짝 바닥에 이렇게 닿을락 말락 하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요 미끼를 물고 올렸다, 그래서 좁쌀이 들린다라고 하면 이 상태에서는 저 좁쌀만 들리면 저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대로 찌가 올라옵니다. 이 목줄이 휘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올라와서 저 찌탑 이 찌탑이 다 노출될 때까지, 몸통이 살짝 보일 때까지 목줄은 윗목줄이 일자로 서 있습니다. 이 이상 되면 이제 목줄이 휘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이상 되면. 근데 이 정도 찌탑이 완전히 드러날 때까지는 그 좁쌀이 올라오는 것만큼 찌탑이 그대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올라오기 때문에 그걸 보고 이 정도에선 충분히 챔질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 요 줄이 2호 정도 좁쌀을 사용하면 찌탑을 다 올려도 목줄은 휘어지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일반적인 바늘을 달고 하는 좁쌀봉돌 찌맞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롤링 스위벨을 활용한 바늘 없이 하는 무바늘 찌맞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롤링 스위벨 채비의 장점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바늘 무게를 감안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쓰고자 하는 바늘 무게와 상관없이 찌맞춤 하나만 해놓으면 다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찌맞춤 기준이 단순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맞출까요? 이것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바늘 안 달고 스위벨까지만 다른 상태에서 이게 천천히 내려가서 케미꽂이가 살짝 잡히게, 이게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만약에 자연지 낚시 또는 큰 관리형 저수지, 바람 부는 날 이런 데 낚시한다면 이렇게 맞추셔야 됩니다. 케미꽂이를 기준으로. 자, 근데 이게 아래냐 위냐는 말씀드렸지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여기 딱 잡히는 순간에 표면 장력이 약간 내려가서 거의 표시가 안 나게 됩니다. 자, 이게 일반적인 방법이고, 만약에 이렇게 조그만 양어장이라든지 손마트 같이 정말 정밀하게 아까 했던 대로 찌탑 기준 정밀 찌맞춤을 하고 싶다. 자, 그럴 때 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자, 한목에 이렇게 맞추고, 한목이나 반목에 맞추고, 이건 눌러줄 바닥 낚시 찌맞춤의 원리는 찌맞춤 상태보다 더 내어놓는 찌탑의 무게로 바늘을 눌러서 아랫봉돌을 다 케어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눌러줄 바늘이 없습니다. 무바늘 찌맞춤이기 때문에, 바늘을 없이 하기 때문에 눌러줄 바늘이 없으니까 이론적으로는 내가 한목에 맞췄다라고 하면, 찌맞춤을 최초 한목에 했다라고 하면 요거보다 반목이나 한목만 더 내놔도 롤링 스위벨이 바닥에 닿아야 됩니다. 자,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수압이 작용하고 원줄이 당겨지고 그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조금 더 무겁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자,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하는 방법이 일단 한목에 맞춥니다. 아까처럼 똑같이 찌탑 기준 정밀 찌맞춤 할 때와 똑같습니다. 이렇게 한목에 맞춘 상태에서 이 상태에 소자 하나만 채워집니다. 링 소자 하나만 채우면 살짝 내려가서 딸깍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맞춘 상태에서 찌만 올려서 두 목을 내놓고 낚시할 겁니다. 자, 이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찌도 제가 찌맞춤을 해 놓은 겁니다. 한 목 정도가 노출되게 찌맞춤을 했습니다.
또 한 목 정도가 노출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바늘이 붙어 있는 거는 바늘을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대자 하나, 소자 하나, 또는 6호 바늘일 경우에는 뭐 대자 2개, 13호 바늘이면 훨씬 더 많이, 이런 식으로 바늘 무게에 따라서 링을 채워줬어야 됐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늘이 없으니까 이거는 여기에다가 소자 하나만 채워주면 됩니다. 자, 소자 링을 하나만 채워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핀도로의 제일 작은 ES 소자 링 하나만 채우십시오. 이렇게 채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소자 링 하나만 이거 이만큼 내려가 버립니다. 자, 실제로 해보면, 자, 지금 내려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이건 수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장에서는 수압이 작용하기 때문에 내려가는 속도가 굉장히 늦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내려가는 속도를 보고 소자 쇠링 하나 달았는데 왜 이렇게 무거워졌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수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3m 수심, 2.5m 수심의 넓은 수면적에 던져보면 아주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맞춘 상태에서, 자, 이 상태에서 찌만 한번 올려서 우리가 보통 낚시하는 상태 두 목을 내놔 보겠습니다. 지금 한 목 반 정도 나왔는데 롤링 스위벨이 딱 닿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들어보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바닥을 들어보면 고기가 입질해서 미끼를 먹고 저 롤링 swivel이 들린다라고 하면 이 상태, 요 목줄이 휘어지지 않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찌는 그대로 올라옵니다. 이 찌탑이 다 나올 때까지 저 목줄은 휘어지지 않으니까 아까 좁쌀봉돌 채비와 똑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지금 이 찌맞춤 상태를 다시 한 번만 설명을 드리면 요거는 swivel까지 바늘 없이 swivel까지만 달아서 한 목에 맞추고 소자 쇠링을 하나 채워서 살짝 떨어뜨린 상태에서 그 상태로 찌를 올려서 아까 내린 것만큼 찌를 올리면 됩니다. 찌를 바닥에 찌가 올라올 때까지 올려서 한 두 목 정도 내놓고 한 목 반 정도 그렇게 나오면 이 롤링 swivel이 바닥에 살짝 닿는 그런 이상적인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롤링 swivel만 있으니까 이게 닿는데 실제로 낚시할 때는 여기에 바늘이 붙지 않습니까? 그럼 바늘을 달아도 똑같은 상태가 되느냐? 똑같은 상태가 됩니다. 왜냐하면 바늘 없이 이미 롤링 swivel이 닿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어떤 크기의 바늘을 달아도 찌맞춤 상태는 변동이 없어지는 겁니다. 자, 실제로 한번 해보면 여기에 만약에 무미늘 채비도 달아보고 13호 바늘 채비도 달아볼 겁니다. 그랬을 때 이 좁쌀이 이 찌맞춤 하나로 과연 바늘 무게에 관계없이 rolling swivel이 안착 상태가 똑같이 유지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무미늘 쎄싸 바늘 5호 2개를 채운 겁니다. 이 상태에서 바늘을 달고 넣어보면 이것도 아까 좁쌀과 마찬가지로 rolling swivel이 살짝 닿아 있는 상태입니다. 바늘을 달아도 똑같이 rolling swivel은 닿을랑 말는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바늘을 다나 안 다나 똑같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은 작은 바늘을 달았으니까 그럼 큰 바늘을 달면 어떻게 됩니까? 자, 13호 바늘 두 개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굉장히 큰 바늘입니다. 자, 요거를 달아보면 목줄이 뻣뻣하지만 않다면 무바늘 찌맞춤에 있어서 바늘 무게는 전혀 찌맞춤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바늘을 달아서 역시 rolling swivel이 닿죠? 자, 이 상태에서 들어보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 rolling swivel만 들리면 찌탑이 올라오는 형태로, 목줄이 휘어지지 않고 올라오는 형태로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rolling swivel은 사용하고자 하는 바늘 크기에 관계없이 그게 무미늘 바늘이든 미늘이 있는 바늘이든 아주 무거운 13호 바늘이든 또는 두 바늘이든 외 바늘이든 그때그때 자기가 필요한 바늘, 찌맞춤 하나만 해놓으면 그때그때 필요한 바늘을 막 바꿔 쓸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이 상당히 복잡할 텐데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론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면 가장 좋습니다. 근데 그게 안 된다면 일단 외우십시오. 수학 공식처럼 일단 외워서 하시고 그걸 자꾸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요런 원리 때문에 이렇게 되는구나 자연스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어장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좁쌀봉돌을 채비했을 때 무미늘 5호나 6호를 씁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바늘까지 다 달고 한 목 내지 반목이 노출되게 맞추십시오. 그런 상태에서 5호 바늘이라면 대자 하나에 소자 하나 또는 중자도 상관없습니다. 대자 하나에 소자 또는 중자. 그 다음에 6호 바늘이라면 대자 두 개를 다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케미 전부 노출 상태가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찌를 올려서 한 목 내지 두 목, 저는 두 목을 좋아합니다. 한 목 반 정도를 좋아하거든요. 요 정도 내놓고 하면 요 좁쌀이, 바늘은 누워있고 좁쌀이 살짝 바닥에 닿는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예민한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바늘 없이 맞추는 이 롤링 스위벨 채비 같은 경우는 밑에 바늘이 없으니까 눌러줄 바늘 무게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처음에 시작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바늘 없이 롤링 swivel만 달아서 기준은 한 마디로 하십시오. 케미꽂이 밑에 한 마디가 딱 노출되게 중층에 띄웠을 때입니다. 이렇게 맞추십시오. 이 상태에서 밑에 눌러줄 바늘이 없으니까 소자 스링 하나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소자 스링 하나만 달면 이렇게 살살 내려가서 살짝 떨어질 정도가 됩니다. 자, 이러면 찌맞춤이 끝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찌만 다시 올려서 케미꽂이 밑에 한 마디나 두 마디 정도, 요 정도 내어놓고 낚시하면 바늘이 달려있든 달려있지 않든 요거는 롤링 swivel이 바닥에 살짝 안착되는 그런 안정적이면서도 예민한 상태로 변하게 됩니다.